정문헌 종로구청장 취임 후 채용한 임기제 공무원을 놓고 종로구의회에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해당 공무원들에게 인건비로 드는 비용만 연간 5억 원이 넘는다, 과도한 채용 아니냐는 건데요. 종로구청은 적법한 절차에 따랐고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종로구의회 정재호 의원이 종로구청 임기제 공무원 채용에 관해 입을 뗐습니다. 정문헌 종로구청장이 취임한 지난 7월 이후 5급 상당의 임기제 공무원과 시간선택제 임기제 공무원 총 9명이 구청장을 보좌하기 위해 채용됐다며 과하지 않냐고 지적했습니다.
그 인건비가 어떻게 되느냐고 여쭤봤는데 그걸 정보 제공을 안 하다가 이번에 예산서 보니까 이번에 채용되신 분들이 1년에 한 연간 5억 정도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일선 부서에서는 주민센터 이런 데서 직원들이 많이 부족해서 힘들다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채용하는 부분으로 좀 예산이 많이 들어가줘야 하는데.
이에 종로구청은 정 구청장 취임 후 채용된 시간선택제 임기제 공무원은 모두 8명인데 이 중 5명은 공개 채용을 통해 주민센터로 충원됐고 종로구청장을 위한 인원은 3명뿐이라고 받아쳤습니다.
그러니까 인원이 많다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3명밖에 안 되고요.
예.
나머지는 전부 공개 채용한 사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역대로 우리가 작년에는 구정연구단이나 이런 부분들 디자인 뭐 그런 분야도 있었는데 그런 분야가 좀 없어지고.
예, 국장님. 네네, 권오선 국장님. 네, 제가 충분히 이해해.
정 의원은 새로 채용된 인원들에 대한 정보 공유가 안 된 점도 지적했습니다. 정 구청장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민감한 개인정보를 제외하고 정보를 제공한 것이라며 관례에 따랐을 뿐이라고 답했습니다.
완전히 공개하라는 게 아니고 열람하고 우리 의원들이 열람하게 하고 보여주면 저는 지금 사진도 얼굴도 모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의원님 답답해 하시는 예.
5급직이 한 세 분, 네 분인데.
의원님 요청하신 자료에 저희가 답변 드린 부분은 저희가 그냥 임의적으로 결정한 부분이 아니라 서울시의회나 국회에서 의원님들 답변에 이와 관련 비슷한 유사 답변이 있을 때 제출하는 기준에 맞춰서 답변을 드렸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예.
정 구청장은 의원들이 5급 이상 간부 직원들의 얼굴도 못 봤다는 점에 대해 사과하며 다음 회의 때 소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